마키다, 마키다 관. 마키다. 자, 이게 마키다 관입니다. 이렇게. 충전 원형톱인데, 와, 진짜 작다. 예? 야, 이거 잘리겠냐, 이거. 직소, 직소 그냥 보더 커트. 이거 멀티 커트. 이거는 트리머고. 핀타카, 아이고, 사십만 원짜리를 가는 그거네. 아, 이게 충전 plunge saw. 자, 마키다의 그, 음, sliding saw. 야, 이 sliding saw 이래 생겼구나. 예? 슬라이딩이 이쪽으로 바뀌었네.
얘 지금 충전 제품이에요.
아, 충전이에요? 야.
일반적으로 쓰는 게 여기 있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슬라이딩 옛날에는 저 뒤에 붙었었는데, 자, 이게 옆으로 와가지고 분진물이 톱밥에 안 튀게끔 그렇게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공이 좋아졌죠.
어, 각도, 각도 조절 때도 잘 돼 있고,
내 각도가 이런 식으로 가다 걸리기도 하지만은 나 필요 없이 이쪽까지 한 방에 갈 거야 라고 하면은 그냥 이렇게 가기도 해요.
예, 예, 좋네요. 비싸겠다.
다 팔십만 원 정도.
팔십만 원요. 다이 빼고, 예.
다이 빼고.
아, 타일. 마키다. 충전톱이네요. 충전톱. 자, 충전, 충전에 충전. 오 암페어짜리 충전톱이에요. 충전. 와, 요거 귀엽다. 어?
맞잖아요. 나오는 이 제품밖에 없는.